안녕하세요. 부산 동래구 사직동의 광택코팅 대표 전문점 자동차 피부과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어요. 렉스턴 차량이 지난주에 운전석 리어 도어 한방 세게 맞아서 저희 집에서 교체했습니다. 교체하면서 색상이 조금 아무래도 제가 도색한 게 밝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차주님께서 차 광택 내면 얼마 정도냐 라고 얘기하셔서 차를 오늘 다시 광택 입고하러 오셨어요. 차가 현장에서 타고 다니는 자세히 보면 엉망입니다. 여기저기 흠집도 많고, 그런데 안에가 제일 문제예요. 아, 실내가 압권입니다. 보이시죠? 건설 현장에서 많이 타고 다니시다 보니까 광택 내고 실내 세차하는데 이게 실내 세차인지 실내 클리닝인지 모를 정도의 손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더 오염이 너무 심해요. 이리저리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저희 사직동 팀장님, 실장님, 과장님 보면서 아마 까무러칠 것 같은데요. 어우, 한번 해볼게요. 또 시작 한번 해봅니다. 렉스턴 광택 시공 차량 이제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제가 조금 늦게 왔어요. 작업 바짝 할 때 그때 와서 영상도 좀 찍고 해야 되는데요. 조금 늦게 시공이 다 끝나버렸어요. 이제 차량 전체적으로 광택 깨끗하게 내어서 완료 다 되었고요. 실내가 압권이었습니다. 실내가 현장에서 타고 다니던 차다 보니까 실내 세차하면서 많이 힘들었는데요. 저희 실장님, 과장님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차 깨끗하게 괜찮아요. 아직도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씩은 있으나 이 쩔은 거예요. 이거는 실내 클리닝 하기 전에는 없어지진 않대요. 차 깨끗하게 완료되어서 한번 출고해 보겠습니다. 이게 차답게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뭐 그냥 짐차였습니다. 짐차. 깨끗하네요. 출고합니다. 사직동 대한민국 자동차 광택코팅 대표 전문점 자동차 피부과였습니다. 수고할게요.